여름철 장마 때는 쉴드에 습기가 자주 차는데요. 어, 안전에 조금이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쉴드에 핀락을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예, 제가 갖고 있는 이 핀락은 어, 필름, 테두리에 이런 식으로 실리콘 쉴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음, 메인 쉴드와 직접적인 접촉면을 어, 차단시켜서 외부의 음, 급격한 온도차를 어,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중창 개념으로, 창문 이중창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완벽한 김서리는 차단하지 못하겠지만은 급격한 이제 온도차가 생기는 그러한 긴서름에는 좀 효과적입니다. 장착법으로는 지금 메인 쉴드에 이런 식으로 고리가 있는데, 음, 이 고리에 핀락 여기 홈을 끼우고서 어느 정도 면을 맞추고 나서 이렇게 살짝 안으로 이렇게 꺾어서 팔자로 꺾어서 걸은 상태에서 면을 맞춰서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은 이게 장착이 됩니다. 장착하고 나서 보호 필름을 한번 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제 헬멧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터치 타입으로 눌러주시면은 장착이 바로 됩니다. 예. 홍진에서 이 시스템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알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게 이쪽 헤드 귀 부분에 장착하는데 매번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 홍진 헬멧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렇게 정확하게 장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